당신의 브랜드에 빛나는 첫 인상을 심어드립니다. 천구백팔십 년 설립된 stamping 포일 전문 기업 태창금박지주는 사십 년 이상 업계 일 세대의 노하우로 금박, 금박지, 박인쇄 디자인, 콜드 포일, 금, 은, 색박지, 안료박, 홀로그램박 등을 유통하고 있으며 스크린 콜드 금박기와 디지털 금박기 솔루션을 직접 공급합니다. 디자이너가 직접 만지고 고를 수 있는 포일 컬러 차트, 그것도 태창금박지가 이십 년 전 최초로 만든 업계 표준 차트입니다. 라벨 하나, 패키지 하나에도 예술을 담는 우리의 작업 방식. 고양 장항동 본사와 파주 포일센터, 그리고 서울 충무로 영업소. 특히 파주 포일센터 전시장에서는 언제든 찾아와 체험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K-PRINT 이천이십사와 이천이십삼 플랫폼 P 전시장 등에서도 주목받은 콜드 포일 혁신 기술로 많은 브랜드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태창금박지의 랩 백사십칠 Foil Center는 디자이너의 창작 공간입니다. 포일 가이드, 샘플링, 맞춤 솔루션까지 고객 중심의 서비스가 합쳐진 완전체. 당신의 브랜드도 태창 포일센터와 함께 빛나게 하세요. 포일 선택부터 금박, 금박지, 박인쇄 디자인, 콜드 포일 적용, 완성 후 품질까지 전 과정을 책임집니다. 지금 바로 전국 및 글로벌 파트너 문의 환영. 태창금박지, 브랜드의 빛을 디자인하다.